졸꾸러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박사티비의 신박사입니다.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이 그로스 아이큐를 많이 사랑해 주셔갖고 그로스 아이큐를 많이 사랑해 주셔갖고 이게 이제 주간 성적이 나왔습니다. 이제 주간 성적은 일주일 성적이 이제 합쳐져야 되는데 이제 나온 지 일주일이 돼서 주간 성적이 나왔는데 이제 교보 온라인 기준으로 이제 종합 육 위를 해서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짝짝짝짝짝짝짝짝. 먼저 광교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는데 어 아무튼 진짜 어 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고 작가님이 강연을 이제 하나 찍어주셨고, 이제 또 열세 강을 고 작가님이 혼자 찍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저랑 케이스 스터디를 같이 하실 건데, 강연을 찍으면서 판매가 조금 더 올라갔어요. 이제 같이 공부하시려는 분들이 늘어나신 것 같은데, 아무튼 여러분이 많이 사랑해 주신 만큼 저희는 무료 보완재를 많이 더 많이 이렇게 양산을 해서 여러분에게 더 풍부한 컨텐츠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출간하는 책들이 많이 베스트셀러가 되니까 이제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어, 나도 전철 타야 되는데 잠시만요. 이제 저희가 출간하는 책들이 베스트셀러가 저희가 출간하는 책들이 베스트셀러가 많이 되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 새끼들 사재기 하는 거 아니야? 여러분, 사재기는 불법입니다. 사재기는 이제 사실상 뭐 거의 가능하지도 않고, 사재기가 가능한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 가능하냐? 제가 여기 상단 댓글로 붙여드릴 거거든요. 제가 옛날에 사재기인 걸 알아챈 책이 있었어요. 어, 이제 여기 이제 상단 댓글에 여기 기사를 읽어보시면 되는데, 엄청나게 많은 사람의 숫자를 움직일 수 있는 조직의 수장만 사재기가 가능히 합니다. 왜냐하면 한 사람이 백 권을 사도 카운팅이 하나밖에 안 돼요. 그 다음에 그게 만약에 이제 그러면 천 명, 천 명이 아니라 베스트셀러가 되려면 한 만 명 정도 필요해요. 그러려면 이제 대기업 오너나 뭐 군대 사단장 뭐 이 수준 아니면은 사재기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뭐 그 사람들이 딱히 사재기를 할 일이 없는데 또 그분은 하셨더라고요. 밑에 여기 댓글에 단 분은 하셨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그걸 어떻게 알았냐면은 이게 댓글이 너무 많이 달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구매 없는 댓글이 너무 많이 달리는 거야. 이거는 누가 의도적으로 시켰구나. 그래서 제가 이거 사재기다 하고 느낌이 있었는데 결국에는 기, 어, 기자분이 찾아내셔갖고, 근데 이제 거기서는 아마 처벌은 받지 않았을 거예요. 교재 목적으로 구입을 했다. 그래서 넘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사재기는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순위가 올라간 거는. 그러면 여러분, 사재기를 해서 순위가 올라가면 책이 계속 많이 팔릴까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왜냐면 그러면 그 사람 책이 이제 계속 베스트셀러로 있었어야 되는데 그 사재기 끝나자마자 순위 훅 떨어져서 끝납니다. 왜? 읽어보면 구리거든요. 그 다음에 사람들이 읽어보고 독후감도 쓰고 뭐가 좋다, 이게 입소문이 있어야 이제 롱 테일에서 이윤이 나기 시작하는 건데, 뭐 읽어봤는데 사재기 책이 뭐 좋겠습니까, 여러분? 악플만 달리지. 그 다음에 예를 들어 또 창발을 해서 운이 좋아갖고 운이 좋아갖고 일 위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옛날에 무슨 빵빵 동속법이라서 여러분이 이제 속독을 우리가 할 수가 있다 라 그래갖고 책이 불티나게 팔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일 위까지는 아니어도 일 위까지는 아니어도 어 이게 한 상위 십 위 안에 들었던 것 같은데 그것도 사, 이제 반짝 떴다가 사라졌습니다. 왜? 사람들이 그 책을 읽고 따라해보니까 속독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 속독은 여러분이 어떤 테크닉으로 하는 게 아니라 배경 지식이 많아야 가능해지는 겁니다. 테크닉으로 하는 속독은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러면은 아무튼 이제 이게 뭐 사재기로는 일단은 실제로 가능은 하지만 해도 의미가 없다. 여러분 이런 걸 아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런 전형적인 비투씨 시장은 복잡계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게 일 등을 한다는 게 여간 어려운 게 아니에요. 저희 회사가 마케팅을 잘하죠? 그럼 저희는 일 등을 안 하고 싶을까요? 근데 저희는 일 등을 해본 적이 없어요. 저희 일 등 안 하고 싶을까요? 일 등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빅보카가 잠깐 며칠 한 거 빼고는 일 등을 해본 적이 없어요. 왜? 이게 열심히 마케팅을 하면은 이십 위권까지는 갈만은 해요. 왜냐면은 그건 이렇게 이제 기울기가 낮은 구간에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십에서 구 등, 구 등에서 팔 등, 팔 등에서 칠 등 가면은 어떻게 되는 건지 아시죠? 몇, 몇 함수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지수함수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이게 뭐 열 권에서 열한 권이 되면은 순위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열 권에서 스무 권, 스무 권에서 사십 권, 사십 권에서 팔십 권 이런 식으로 이게 두 배는 아니지만 아무튼 지수함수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일 등은 어떤 사회적 현상이 있지 않는 이상은 의도적으로 하려면은 그렇게 사재기 만 명 이상의 조직을 한꺼번에 움직일 수 있는 사람만 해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재기는 왜 절대 하면 안 되냐? 형사처벌 받습니다. 이거는 시장 교란 행위 때문에 제가 알기로 형사처벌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뭐 가끔 저희를 이제 음해하고 저희를 이제 어떻게든 무너뜨리고 싶은 집단들은 이 새끼는 이제 사재기다, 교보에만 집중했다, 뭐 이딴 소리를 하시는데 그게 얼마나 이제 멍청한 사고방식이냐면은 저희는 연령대가 높기 때문에, 구매자 연령대가 높기 때문에 인터파크랑 교보문고가 순위가 항상 높습니다. 항상. 그래서 교보는 육 위, 인터파크는 구 위입니다. 예스랑 알라딘은, 예스는 여성 구매자가 많고 알라딘은 어린 구매자가 많아서 저희는 항상 거기서 순위가 낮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저희가 교보에 집중을 했으면은 그 사람들 말대로 따르면은 교보랑 알라딘이랑 예스랑 인터파크랑 저희 책 빼고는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순위가 똑같아야 되겠네요. 한번 보세요. 똑같나? 완전히 다르고 심지어 서로 이 십 위권 안에 없는 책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통계적 사고가 안 되는 사람들이 무슨 일을 하겠습니까?
그리고 제가 자꾸 이런 얘기를 왜 말씀드리냐면 여러분 복잡계를 아는 건 정말 중요한 거고 특히 여러분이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의 리더가 복잡계에 대해서 아는 건 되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은 옛날에 닐로가 그거 일 등을 제 제목은 까먹었는데 그 노래로 일 등을 하니까 음원 사재기라고 사람들이 의혹을 많이 했죠. 절대 아니에요. 왜? 검찰 수사 들어가서 멜론 계좌 깠잖아요. 근데 사재기 없었다니까요. 어떻게 된 거예요? 창발 일어난 거예요. 제가 그 과정을 추적을 해보니까 이게 환원주의적 방식이라서 완벽하진 않지만 거의 대충 맞아요. 닐로 노래 멜로디가 좋았는데 제 생각에 이거는요, 닐로 가창력이 자기 멜로디만큼은 좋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커버곡으로 나가면서 커버곡으로 나가면서 사람들이 닐로보다 더 잘 부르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면서 닐로곡이 유튜브에서 예를 들면 권인하 씨가 부른 거는 엄청난 view수가 나왔어요. 호랑이 천둥창법이라. 그래서 그래서 갑자기 이게 순간 일 위가 됐는데 그거를 못 참고 메이저사에 있는 팬들이 왜 이 듣보잡 자식이 우리 아이돌보다 순위가 높냐 그래서 이슈를 제기했고 그 메이저사들도 이슈를 제기해서 이게 기사화가 돼버린 거죠. 창발이 터진 겁니다. 그래서 어떻죠? 저도 그 기사 보고 놀, 닐로 노래를 멜론 가서 들어봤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계속 충격에 강화가 되는 거예요. 그냥 사재기가 아닌데 이게 자꾸 사재기라 그러니까 어때요? 더 강화가 되는 거예요. 근데 닐로는 피해자예요. 왜 피해자냐? 요즘에 가수들은 음원으로 주 수익을 만들지 않습니다. 뭐로 만들죠? 콘서트로 만듭니다. 컨텐츠 민에 잘 나오죠? 근데 이 안티 팬들, 그러니까 오이, 그 아이돌 팬들이 닐로가 사재기를 했다고 괘씸하다고 생각해서 어떤 식으로 괴롭혔냐면은 콘서트 티켓을 전량 구매한 다음에 전날 취소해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fuck you, F자, fuck 이렇게 써갖고 구매해서 다음날 취소해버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결국에는 닐로는 콘서트로 수익을 많이 올리지 못했어요. 아싸리 노래가 좋고 그랬는데 어 그거를 한 이십이, 십이까지만 했으면 콘서트로 더 돈을 많이 벌었을 텐데 괜히 이게 블랙스완에서 자기도 원하지 않는 창발이 터져버려갖고 돈을 못 벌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숀 Way Back Home. Way Back Home은 전 들어 뭐 그것도 또 사재기라는 얘기 나오는데 뭐 들어보니까 제가 들어보니까 노래가 너무 좋아서 저는 노래할 때 그 운동할 때마다 그 노래 들었는데요. 이게 뭐가 얼마나 중요하냐면은 그러면은 닐로네 회사에서 일 등한 친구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 친구들이 이제 마케팅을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잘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 친구들은 다 일 등 시켰을까요? 절대 아니에요. 제가 닐로가 닐로가 나왔을 때 그 사람들이 바이럴 마케팅하는 걸 다 살펴봤어요. 당시에 그, 그, 그 음악 소속사에서 미는 아이돌 그룹이 있었는데 그 아이돌은 오십 위권 근처도 못 가봤어요. 백 위권 근처도 못 가봤어요. 이게 민다고 무조건 되는 게 아니에요. 대중성도 있어야 되고 퀄리티도 있어야 되고 입소문도 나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의 리더가 만약에 이 복잡계적 사고를 하지 않는다면은 여러분의 회사는 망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걸 알아요. 여러분이 아, 우리 회사는 대, 내가 대표님이랑 얘기를 나눠보니까 전혀 복잡계적 사고를 하지 않으시구나. 그럼 우리 회사가 망할 수도 있겠다. 이 마음의 준비가 돼 있는 사람이랑 안 돼 있는 사람은 천지 차이겠죠.
그러니까 닐로가 그렇게 성공을 했으면은 그러면은 우리나라 메이저 에스엠, 와이지, 그 다음에 뭐죠? 제이와이피는 뭘 배워야 될까요? 맞아요. 똑같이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미국에서 하면 되죠. 그 다음에 중국에서 하면 되고, 그거를 메이저 방송사에만 들이다 얼굴을 내민다고 성공하는 게 아니에요. 방탄소년단도 어떻게 성공했어요? 결국에는 에스엔에스로 성공한 거예요. 그거를 배울 생각을 하고 장점을 이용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무조건 사재기로 치부하니까 잘 못하잖아요. 예? 잘 못하잖아요. 와이지랑 에스엠이랑 어디지? 어, 와이지랑 에스엠이랑 제이와이피는 미국에서 성공한 케이스 없잖아요. 왜냐면은 비티에스가 성공을 했기 때문에 우리나라 친구들이 되게 세련되고 잘생겼고 예쁘거든요. 그다음에, 그다음에 칼군무의 수준이 되게 높고 가창력도 좋고 그냥 경쟁력이 충분히 있고, 그다음에 비티에스 후광 효과가 있기 때문에 지금 잘 될 수 있는데, 제가 이제 뭐 미국 에스엔에스를 잘 들여다보는 건 아니니까 어떻게 활용하고 있지, 있는지 모르겠지만 닐로가 성공한 것처럼 이거를 진짜로 뭐라 그럴까, 다양한 접근 방식으로 페이스북이랑 유튜브랑 이제 그쪽은 뭐 그런 거, 그, 그쪽은 그쪽만 하는 또 에스엔에스가 있어요. 그쪽 에스엔에스랑 이런 걸 활용을 해갖고 그거를 활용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잘 안 하는 거예요. 요즘에 제가 보니까 폴킴이라는 가수가 페이스북에서 광고를 많이 하더라고요. 잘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어떻게 했어요? 매니저들이 자기네 가수곡 한 곡이라도 더 틀어달라고 바카스를 피디들 책상에 놓는 게 일이었고, 피디 대접하는 게 일이었고, 뭐 접대하는 게 일이었고. 여러분, 그럼 그거는 좋은 일이고 에스엔에스로 마케팅하는 거는 불법인 건가요? 저는 그게 더 훨씬 불법인 것 같은데요. 훨씬 더 비윤리적인 것 같은데요. 막 술집에 가서 대접하고 그러는 게. 여러분, 세상이 바뀌었어요. 이십 세기 사고방식, 기계론적 결정론, 환원주의적 방식으로 사고하면은 망하는 분야가 너무 많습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다 복잡계는 아니에요. 반도체를 만들고 자동차를 만드는 거는 기계론식 결정론이랑 환원주의가 맞습니다. 근데 어 최근에 그러면 여러분 쿠팡 에러, 쿠팡이 그게 서버가 다운이 돼갖고 어 그게 지, 거래가 잘 안 됐대요. 다 뭐예요? 에러지만 다 복잡해서 나오는 창발 현상이에요. 음의 창발이에요. 그거를 잘 막아내는 게 실력이고, 그래서 구글에서 어떻게 했어요? 아, 백단에서 엔지니어들이 에러를 막는 애들이 있는데 이 친구들이 생각보다 보상을 못 받아서 직업 만족도가 낮다. 이걸 찾아내서 그 친구들을 싹 다 보상을 한 거예요. 예? 그 보상을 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구글이 에러가 상대적으로 적음에도 불구하고 유튜브는 에러가 많습니다. 제가 헤비 유저이기 때문에 잘합니다. 아무튼 여러분이 사랑해 주셔서 저희가 이제 책이가 육 위가 됐고, 그다음에 이제 또 하나 꿀팁을 드리면은 이제 최근에 홍춘욱 박사님 책이 어, 셀리티 스틸티의 작가님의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랑 거의 비슷하게 팔려요. 왜 그러냐? 어, 어디서 뭔가 터졌어요. 저희도 뭐가 어디서 터진지 몰라요. 왜냐하면 저희는 지금 홍춘욱 박사님 책이랑 마지막 순간에는 일 원 한 푼도 광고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추정하는 걸로는 이제 몇 개 이제 그냥 뇌피셜로, 데이터 기반 뇌피셜로 추정할 수 있는 거는 이제 홍춘욱 박사님 강연 중에서 views 어, 판교가 다 왔네. view수가 많이 나온 게 있습니다. 잠시만요.
계속해서 이에 여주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제 view수가 많이 나온 게 있어서, 아유, 아유 머리야, 아유 저희 머리 받았네. view수가 많이 나온 게 있어서 어, 거기서 이제 책이 많이 팔리지 않았나 추정을 해보는데, 어, 잠시만 제가 내렸다가 다시 말하겠습니다.
Stop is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Gyeongwon line.
어, 제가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마이크에다가 입을 아주 바싹 대고 에이에스엠알 하듯이 말해서 옆 사람들한테는 잘 안 들립니다. 아, 그때 초상권을 보호하라 그랬으니까 요렇게 해서 저희 여기 가서 마무리를 하고 가면 되겠네요. 초상권을 보호해서 위로 한 다음에, 아무튼 여러분 뭐 어떻게 성공한 거냐면은 셀리 티스틸 작가님 책은 이게 죽음에 관한 책이다 보니까 저희가 뭐 강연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영상을 뭐 많이 뿌릴 수 있는 것도 아니어갖고 어, 유튜브에 컨텐츠를 많이 깔지를 못했어요. 근데 홍춘욱 박사님은 어떻죠? 홍춘욱 박사님은 고 작가님이랑 강연 찍은 게 이십 강이 넘고, 그 다음에 그거 어, 그 다음에 이제 싱큐베이션에서 무료 강연 해주신 게 또 또 그것도 열 몇 강이 넘고 큐 앤 에이까지. 그 다음에 홍춘욱 박사님이 여기저기 다니시면서 강연한 게 따로 있으시고, 팟캐스트로도 뭐 열 몇 강을 뭐 몇, 뭐, 뭐 유명 채널에서 강연을 하셔갖고, 여러분 이게 무슨 개념이죠? 무료 보완제입니다. 무료 보완제가 워낙 많이 깔려 있어서 홍춘욱 박사님 거는 어디서 계속 뭐가 터지는지 몰라요. 그래서 계속 스테디셀러로 갈 겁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부동산 스터디나 이런 데서 스터디 교재로 엄청 많이 활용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면 또 어떻게 하죠? 또 스터디에서 감명받은 사람들이 또 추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mouth to mouth예요. 입소문이 계속 나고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셀리 티스틸 작가님 책이 순위는 더 높아도 판매량은 아름아름 이제 홍춘욱 박사님 책이 다시 따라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복잡계는 예측이 절대적으로 불가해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서는 이거는 막 몇백만 권, 그러니까 막 백만 권 이상 팔릴 줄 알았어요. 왜냐면은 이 죽음에 관한 주제이기 때문에 모두가 알아야 되고, 왜? 모두가 죽잖아요. 왜냐면 경제 공부는 하고 싶은 사람도 있고 안 하고 싶은 사람도 있잖아요. 그다음에 죽음은 다 누구나 무서워하잖아요. 그래서 이 주제가 더 훨씬 좋아서 이 책은 정말 초대형 베스트셀러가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여러분 베스트셀러가 된다는 거는 진짜 어렵고, 근데 여러분이 노력을 많이 하면 할수록 그거에 비례하게 책이 판매하진 않지만 그거에 비례하게 판매가 잘 될 확률이 올라갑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이 무료 보완제를 많이 깔면 깔수록, 수준 높은 무료 보완제를 여기저기 많이 퍼뜨릴수록, 근데 그게 페이스북은 안 돼요. 페이스북은 지나간 게시물은 끝인데 유튜브는 어떻죠? Recommendation system 때문에 다시 뜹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유튜브가 지금 마케팅에 훨씬 유리한 구조가 되어가고 있어요. 그냥 유, 유기적으로는. 그 대신 유료 마케팅은 어디가 유리하다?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가 훨씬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맥락을 알아야 되는데 여러분의 리더분들이 만약에 복잡계적 사고를 못한다. 그러면 여러분의 회사는 순식간에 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이 다 직장인이 많으실 텐데 저는 갑자기 그 회사가 망해서 뭐 거리에 나왔는 거 절대 보고 싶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요 방송 보시고 여러분도 복잡계에 대해서 저랑 계속 계속 꾸준히 공부해 나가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리더분들이랑도 대화를 하면서 아, 우리 리더는 그래도 이 정도는 아는구나 하고, 왜냐하면 복잡계라는 단어를 몰라도 체감적으로 그걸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아, 우리 리더는 요런 걸 요렇게 생각을 하는구나. 예측은 하되 실, 절대적 신뢰는 하지 마라. 그래서 예측을 plan B, C, D를 하면 좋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겠고, 다시 한번 마지막 정리해드립니다. 복잡계에서는 여러분이 열심히 노력한다고 해서 그 결과가 비례하게 나오진 않습니다. 하지만 창발이 될 확률은 그거에 어느 정도 비례하게 확률이 올라간답니다. 확률. 근데 확률은 확률일 뿐이죠. 그거를 정확하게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전철에서 막 뛰어가고 막 구석에서 쪼그리고 앉아서 찍고 그래서 정신이 없었는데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또 만나요.